의도된 행동인데 그 의도에는 돈을 향한 것은 명확하고 그 이면에 돈만이 아니라 자기 내면의 욕구 충족을 위한 것도 상당히 많이 깔려있다. 이렇게 좀 분석이 가능합니다.
예.
이영학은 이렇게 추모하는 척 하면서도 아내 사망 삼 일 후에 성인용 채팅 사이트에 동거녀 모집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 이, 뭐, 아내가 죽었으니 나랑 같이 살 여자가 필요하다.
그렇죠. 예.
아, 이것도 성인용 채팅 사이트에.
사실 이영학이 이렇게 함께 지낼 여성을 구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어,
아내가 사망하기 심지어 일 년 전에도 에스엔에스에서 함께 지낼 여성을 모집한 적이 있었는데요.
함께할 동생 구함, 열네 살부터 스무 살 아래까지. 개인 문제, 가정, 학교 문제 상담 환영.
돈벌 수단으로 뭔가를, 그러니까 와, 이 사람.
예, 맞습니다. 아내처럼 시킬 여성을 모집하고 있었던 건데요.
네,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이영학의 사이코패스 성향, 공감 능력도 없고 죄책감도 느끼지 못한다는 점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 시작됩니다.
네. 이영학이 집착한 열네 살 나이의 여성에게 저지른 끔찍한 사건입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영학의 집 앞.
한 사람은 이영학의 딸이고 그리고 한 사람은 딸의 친구입니다. 아무 의심 없이 집으로 들어가죠.
어, 심장 떨려, 심장 떨려. 아,
그리고 시간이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영학의 딸은 친구 없이 집에서 혼자 나오는데
이양이 나간 이후에도 친구는 집에서 나오질 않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딸이 오지 않으니까 친구 엄마가 이양에게 연락을 하는데요. 그랬더니 이영학의 딸이 친구 만나러 가야 된다고 급하게 갔어요.
보통 딸도, 딸도.
급하게 친구 만나러 누구 만나는지 또 모르고, 네,
늦은 밤이 되어도 딸이 돌아오지 않자 엄마는 실종신고를 하고
친구의 엄마가 실종 신고를 하러 왔어요. 그런데 이제 경찰들이 순찰을 돌았는데 성과가 없었습니다. 찾지를 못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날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쯤의 영상입니다. 이영학과 딸의 모습이 보입니다. 뭔가를 싣고 차 트렁크에 넣습니다. 딸은 엄마의 영정사진을 들고 차에 탑니다. 이영학의 집으로 들어가고 나서 친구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영학의 딸의 친구는 바깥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이영학이요. 자기 아내가 사망한 이후부터 자기 딸 어, 이양에게 엄마를 대신한 사람, 대신할 사람이 꼭 필요하다라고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양의 메신저들 있잖아요. 거기에 나와 있는 프로필 사진들을 쭉 살펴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영학 스스로가 자기 아내의 열네 살 때 모습과 가장 닮아있다라고 본인이 생각한 학생.